자, 여태까지 만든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저번 시간에 만든 어, 무시동히터 다리 스탠드 이렇게 결합식으로 만들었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자, 이렇게 만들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동관을 꼬아서 어, 배기 파이프에다가 이렇게 감았는데 어, 효과는 있긴 한데 열이 생각보다 많이 올라가진 않아요. 어, 최고 올라간 게 한 거의 오십 도 가까이 올라가긴 했는데 어, 제, 제 기준에는 만족하지 못해 갖고 어, 다른 방법으로 제작 한번 해볼 거고요. 일단은 좀, 좀 밋밋해 갖고 이렇게 이쁜 스티커 이렇게 붙여줘 봤어요. 요 부분은 기존에 음, 컨트롤러 달려있던 자리예요. 근데 이제 안에서 조작하기는 좀, 좀 뭐라고 해야 되나? 리모컨이 있긴 한데 리모컨도 좀 감도가 떨어지는 것 같고 해갖고 연장선이 파나 했더니 연장선이 따로 팔진 않더라고요. 그래갖고 제가 직접 제작했어요. 음, 항공단자, 오 핀 항공단자로 제작했어요. 자, 보시면은 요 조그만 하이박스를 이렇게 활용해서 여기 케이블 그랜트도 달아주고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뒤쪽에는 항공잭, 오 핀 항공잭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결합되게. 그러면 이제 텐트 안에서나 차 안에서 조절할 수 있겠죠. 그리고 뒤에는 이런 크기뿔을 달아줬어요. 비밀이 있는데요. 어, 이 하이박스를 이렇게 열어주면 요 안에 <laughs> 리모컨이 들어가게, 어, 의도한 건 아니고요. <laughs> 공간이 되니까 이렇게 넣어줬어요. 그래서 이제 리모컨만 따로 갖고 다니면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보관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뒤쪽 보시면은 요 대전류 단자로 기존에 이제 요런 선을 주거든요. 근데 좀 연결하기가 좀 귀찮잖아요. 어, 대전류 단자로 풀었다 조였다 하기 귀찮으니까 요 밑에 보이시는 엑스티 육십 단자로 이렇게 작업을 했어요. 그리고 선도 요 빨간 선으로 직접 작업했고요. 음, 요거는 이제 배터리 쪽에 결속하는 어, 오링 단자 달아줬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결되게, 그러면 아무래도 연결하기가 좀 편-, 편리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했고요. 어, 이 대전류 단자도 같이 쓰는 거예요. 이, 이 선을 대전류 단자에다가 물려 놓은 거라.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튜닝했고, 어, 그리고 오늘 작업할 거는, 어, 야간에, 음, 기름이 얼마 있는지 확인하기가 힘들잖아요. 그 보이시, 보시면은 이쪽에 확인하라고 이렇게 구멍이 파져 있긴 한데, 요거를 껌껌할 때 보면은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안에다가 엘이디 작업을 해서 스위치로 껐다 켰다 할 수 있게끔 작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갖고, 어, 여기 안에다가, 어, 엘이디 작업을 할게요. 어, 원리는 간단해요. 스위치만 달아주면 되는 거니까. 이 대전류 단자, 메인 대전류 단자에서 전기만, 음, 땡겨와서 그냥 중간에 플러스 쪽에 스위치만 달아주면 되잖아요. 이렇게 어려운 거 없으니까 그거 한번 작업해 볼게요. 자, 보시면은, 어, 컨트롤러 잭을, 어, 항공단자 잭을 위쪽으로 장착을 했어요. 어, 앞쪽은, 음, 별 의미가 없어 갖고 뒤쪽에다가 장착했고요. 어, 엘이디 스위치를 이쪽에다가 이렇게 이쪽에다 달아서, 음, 이게 지금 그냥 푸시 스위치거든요. 푸시 락 스위치는 아니고 푸시 했을 때만 들어오게끔. 그래서 엘이디로 장착을 해줄게요.
자, 이제 대충 완성을 했습니다. 어, 보시면은 아까 설명했듯이 어, 엑스티 육십 단자로 전원 공급 장치 만들었고요. 대전류 단자도 같이 쓸 수 있고요. 밑에는 항공 단자로 컨트롤러, 그리고 요거는 요놈은 이제 어, 기름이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엘이디 등. 요거는 이제 푸시 타입이고요. 푸시 락이 아니고 그냥 눌렀을 때만 켜지게 그럼 돼 있고요. 음, 자, 앞에 보시면은 컨트롤러는 제거한 상태고요. 나중에 요쪽도 뭘로 마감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스티커 같은 거나 또 붙여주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작업해봤고, 이거는 아까 설명했던 컨트롤러 연장해서 항공잭으로 개조해 놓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러 껴주고, 그리고 전원 공급선 엑스티 육십 단자. 아, 이거 실리콘 전선이에요. 음. 아무래도 실리콘 전선이 더 좋겠죠. 부들부들하고. 그래서 실리콘 전선, 그리고 이쪽 전원 쪽은 링단자로 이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파워 뱅크. 아, 요거는 진짜 간단하게 만든 건데요. 어, 보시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적산계하고 항공단자 밸런싱 충전하게끔 항공단자 빼주고, 그 다음에 엑스티 육십 단자로 음, 충전하게 해놨고, 대전류 단자 두 개, 그리고 디씨 단자 한 개, 그리고 메인 스위치, 요 정도만 해줬어요. 무시동 히터만 쓸 거니까요. 어, 요거는 제가 쓸 건 아니고요. 저 지인분이 부탁해 갖고 배터리 그리고 무시동 히터까지 튜닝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한번 연결 한번 해볼게요. 색깔별로 플러스 연결하고 마이너스 연결하고, 또 스위치 누르면 컨트롤러 작동하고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엘이디 작업한 거 어, 보시면은 이렇게 엘이디가 들어오면은 이제 기름이 이제 얼마 있나 야간에 확인하긴 힘들잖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누르면 안에가 이렇게 훤히 보이죠. 그래서 기름이 얼마 있는지 확인할 수 있게 이렇게 <laughs> 작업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스위치 누르면 다 가동되고, 어, 그리고 요 안에 리모컨도 들어가 있고 여기 클립해서 이렇게 걸어 놓을 수 있게 작업했어요. 선은 선 보호 차원에서 케이블 그랜트 작업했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해서 나름 쓰기 좋게 한번 튜닝 한번 해봤어요. 어, 요것도 연장선이 팔았으면 좋았을 건데 안 파니까 뭐 만든, 만들어 쓰는 수밖에 없죠 뭐. <laughs> 그래서 요거는 지인분한테 갈 거고 제 거는 또 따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열 교환기는 다음 시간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